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셨습니다. 이전까지 예수님 곁에서 이 사역을 보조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지켜보았고 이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배우는 것에 집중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파송하려고 하십니다. 무엇을 위해 파송하십니까? 주님께서 보여주셨듯이 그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선포하는 사역을 위해서 이 주변 지역 각 마을과 고을들로 이렇게 보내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지 않으시고 그들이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무엇을 주십니까? 능력과 또한 권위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아멘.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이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이 병자들을 고치시고 악한 영들을 내어 쫓으셨다면 이제는 제자들에게 그러한 일을 맡기고 계십니다. 사실 이러한 영역은 어, 무엇이죠? 초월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그들을 통해서도 이 초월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예수님께서 위임하고 계신 것이죠. 이러한 초월적인 능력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도록, 그리고 예수님을 알리기 위해서 주신 능력입니다. 치유와 기적이 일어나며 악한 영이 떠나가는 모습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증거하도록 하셨던 것이죠. 그것이 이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렇게 나라의 일을 전파하는 일은 이 전령이 사실 메신저라고 하죠. 전령이 수행하는 일입니다. 그들은 전령, 즉 메신저가 되어서 복된 소식을 전하는 일에 가장 앞장서서 전파하는 사람들로 이 부름 받았고 또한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왕이신 주님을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그 나라의 왕으로서 권위로, 이 권위로 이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그에 맞는 권위, 이 선포할 수 있는 권위와 또 그에 맞는 걸맞는 능력을 또한 부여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뿐 아니라 구체적인 지침도 내려주셨는데 무엇입니까? 여행을 가야 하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이 두 벌 옷이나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뭐 요즘 유행하는 이 소유를 줄이는 미니멀리즘, 이것도 아닌데 주님의 이 명령이 사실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묵상해보고 또 생각해보면 결국 여행에 필요한 필수품을 가져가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보냄받은 사도들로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왕의 명령을 전달하기 위해 전령들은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빠른 속도로 달려가죠. 이 왕의 명령이 빠르게 전달되게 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입니다. 그들이 존재하는 목적이죠. 가장 빠르게 달려가기 위해서 그들은 이 왕의 명령서만 챙기고 나머지 이 모든 것들은 이 중간중간에 세워진 지점에서 공급받게 됩니다. 그래서 지친 말을 갈아탈 수도 있고 잠시 멈춰서 식사도 하고 잠깐 휴식도 하기도 하고 필요한 무엇이든지 중간 지점마다 공급받을 수 있도록 그 나라에서 모든 것을 갖추어 둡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왕의 명령이 가장 빠르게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막힘없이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다 책임지고 이 나라에서 준비하고 공급하는 것이죠. 온 세상의 왕이신 이 주님의 전령으로 보냄을 받은 제자들 역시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제 각 지역으로 흩어질 그들을 위해서 누가 준비하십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시고 그들을 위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것 이외에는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기 때문이죠. 권능과 능력도 주시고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이 책임져 놓으셨으니 그들은 나가서 마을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받은 능력으로 이 병을 고치고 악한 영을 쫓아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이 보면서 사실 그들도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자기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그들은 더욱 확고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또한 그 신앙이 성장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은 하나의 소문이 되어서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 분봉왕 헤롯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문을 듣고 헤롯이 굉장히 당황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죽인 요한이 살아났다는 말도 들리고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고 옛 선지자 중 한 사람이 다시 일어났다는 소문이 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서 헤롯이 당황하면서 또 궁금해하면서 예수라는 사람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어 그들이 사역한 결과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마치 수면에 던진 그 돌처럼 이 파동이 되어서 주변으로 퍼져나갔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누가는 이 내일 살펴보겠지만 오병이어의 기적을 언급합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 모였던 기적의 현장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들고 수없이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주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또 호기심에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역의 현장에서 제자들을 훈련하기 위해서 그들을 파송하, 파송하셨던 주님에 대해서 우리는 묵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님은 그들이 맡겨진 사명을 수행하도록 권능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들의 앞길을 예비하시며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사람들이 주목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주님께서 맡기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러한 원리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 안에 계신 주님께서 이 나의 부족한 입술을 통해서, 나의 부족한 손과, 손과 발의 섬김을 통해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수행하는 자를 붙드시고 그 앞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변화시키시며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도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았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전령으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역사하시고 날마다 믿는 자들을 더하게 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사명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고 묵상하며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며 나아갑시다. 주여, 오늘도 저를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전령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만나는 사람, 마주치는 사람, 곁에 있는 사람, 복음이 필요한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아 능력과 권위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결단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